갱부 어그로 개술사 할 때보다 잘하는데. 살짝 기분 나쁜데? <laughs> 아, 여러분들 역시 그 편함에 익숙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죄수는 가진 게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인 동선과 판자 이런 거를 좀 더 신경 쓰게 되는데 주술사는 그런 거 없어. 그냥 편안하게 끌다가 조금 늦을 것 같다. 그럼 주술 한번 싹 쓰고 다음 판자까지 가기가 너무 쉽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못해질 수 있습니다.
저번에 저도 행운아 했을 때 딱 그 생각이었거든요. 그냥 동선만 생각하니까 딱딱딱 적재적소에 내릴 때 내리고 그러니까 쉽더라고요. 예.
맞아요.
한마디로 우리는 멀티태스킹이 잘 안 되는 것 같아. <laughs> 자석 던질 생각을 하면서 자석 얼마 찾는지 보면서 동선까지 생각하는 거 과부하 걸린다. 그래서 주술 그거 언제 쌓이나만 보고 큐 난타. <laughs> 한 번만요, 한 번만요 하면서 판자 내릴 생각 절대 안 하고 한 번만요, 한 번만요.
맞다 맞다 맞다. 실패하면 주술 탓. 죽으면 주술 탓.
왜 벌써 오셨어요? 벌써 오면은 저는 행운아예요. 아무것도 없는. 뭐야, 나보다 못하기만 해봐. 새소리가 필요하다고?
개소리가 필요하다는데요?
여기 탐사원 A휘장 앞에서 이거 꺼냈는데 부담스럽네. 아, 짝집에 OMG입니다. 짝집에. 가운데 내려주고 잡아주고. 아, 먼저 갈게요. 뭐 그런 거 안 나왔잖아요, 그죠? 아, 빨리 가요, 나. 검이네요?
어딘데요?
올라갔어요. 디귿자로. 아, 디귿자 쪽으로 간 것 같은데? 짝문집. 짝문 쪽으로. 빨리 가요! 손절당했다고 알려줍니다. 야, 저거는 진짜 찾기 힘들겠다. 불도 있어가지고, 저기.
머리 튀어나온 거 아니지?
좋다. 그거 좋다. 그거만 안 걸려, 내가 봤을 때.
둘이 살짝 놀고 있어라.
내가 심장 뛰는데?
오케이. 자, 이제 죄수를 하면서 또 스텔스 하는 방법을 또 배우게 되네요.
오!
제5인격 하면서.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내가 살아생전 숨어본 적이 없는데,
도망가!
아, 전투부대 돌핑구아에게 이런 또 시련을. Yes.
어디로 오시는 거예요?
디귿자로 오면 진짜 안경 터져요.
묘지로 갈게요, 그러면은.
Yes.
검색은, 검색은, 검거라, 검거, 검색은. 여기로 들어오시면은,
Nice! 야, 피지컬 앵쳤다.
오케이, 안 맞았다.
앵쳤어.
안녕하세요, 디귿자입니다. 검색은!
아, 결국 오셨네.
갔다, 그쪽으로. 아, 근데 여기 선지자도 있었어요. 그래서 어쩔 수가 없었어.
전화가 하나 찼다. 기절 좀 먹어요, 거기서!
좋아요, 좋아요.
너는 그걸 뗀다? 난 요걸 뗀다. 뗄 수 있니?
Dance with me. 플래시 빠졌으니까 편안하게 어그로 끄시면 됩니다.
형님.
짝집에 OMG.
17초, 16초, 15초. 재수한테 데리고 오는.
도움핑 찍으면은 뭐 날아가긴 할 거예요. 도움핑을 안 찍었기 때문에 안 주겠다.
아. 2초? 1초? 0초?
아, 이거 좀 아쉬운데요.
그러니까요. 이거 한 바퀴 더 돈 다음에 하면 되겠습니다. 닫고 거미줄을 떼면 돼. 닫고 거미줄 뗄 시간 안 주시네. 오케이, 확인. 그만큼 무자비한 친구다. 오케이, 확인.
잡이 무. 잡이 없단 뜻이죠?
이러면 나 이제 다음 판자가 없는데? 유사 판자밖에 없습니다. 어카주?
화이팅!
살짝 떼는 태배깅 닫아주고 달려.
말만 하면 티백이 되는 세상이다. 좋아, 심리전 좋아. 미친 심리전이다.
<laughs> 공일 맞을 바에 그냥 죽는다.
미친 녀석에겐 메가 약인가?
저 방금 그냥 손바닥 다 뗐습니다. 달리기 키만 누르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어요. 뭐 심리전 안 했습니다. 마음 편하게.
좋아, 좋아. 좋은 자세지, 그게.
혼자 심리전 하게 더 피곤하게 만들어 그냥.
병용이가 맞았는데?
왜 그래?
저기가 근데 다 돌아가면 문제가 없긴 해. 들러갔을 때.
살고 싶어!
좋아! 런.
꺾어줘! 여기서 꺾어줘! 맞을까요?
아, 죄송합니다.
AOMG?
아, 짝집이라니까.
No. 암장애완. 와우. 오늘 미쳤다.
거미총만 빼줘야 되나?
아니 6시 나중에를 위해 아껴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이러면 나 죽어요.
터트려! 나이스.
신이 닫아주고 나는 여기서밖에 끌 수 없다.
버텨! 살아!
안광낚시 안 통해요 이 자식아!
좋아.
여기도 닫아주고 플래시다. 그럼 멀리 도망가.
어떻게 안 했죠, 여러분들?
짜잔.
몰라서 그러는데.
이번에도 심리전 걸어. <laughs>
이거 이러면은 텔 타고 올 수도 있겠는데? 텔 타고 온다.
텔 탔다.
아, 심리전을 안 한 그 차이.
아니 심리전 했어도 어차피 죽었어, 속도 때문에.
저분이 심리전 안 한 사람인 걸 알아버렸어.
잘 빠져슈, 잘 빠져슈.
도핑 차이. 잘 일하고 계세요. 금방 가요.
근데 거미줄이 앞에 있는데 이거 거미줄 앞으로 갈게요.
움직이지 마세요.
건너서.
에.
엉금엉금.
뭐 없어졌네?
예, 제가 먹었습니다 방금. 오.
냠냠.
용병 쓰러졌다.
용평 뭐해?
저기 열렸대요. 그리고 자, 그럼 용병을 일단 치료하러 갈게요.
나한테 온다 이거. 야스. 지통이니? 야스. 근데 여기가 너무 위험해요 지금. 그래서 돌아서 그냥 저는 레카 쪽으로 갈까 싶습니다.
올 수 있어요?
예.
용병이 핑을 안 찍어가지고 뭐 감재근이라든지 도움ping이라든지 찍질 않아가지고.
그러게 말이.
근데 용병이 자율도 있긴 해가지고 천천히 오시면 올 것 같은데?
그러게 말이. 심장 안 뛰죠? 어떤 저 거기.
예, 심장 안 뛰어요. 용병도 일어났다. 멈춰기원!
냠냠냠.
항복!
그냥 거미의 심리를 팍 바로 파악해버렸죠? 이번 요셉 하시던 분이네. 얌 후졌다. 오늘 왜 이리 잘하냐고요? 저는 6tier 가야지 이제. 6tier하고 랭킹전 안 하려고요 그냥.
뭐 인증샷용이에요? 뭐 인스타용도예요? 뭐 인스타에 올리게? 6tier 찍고야 말았읍니다 하면서.
절대 못 올리죠. 인스타는 숨겨야 됩니다.
왜 숨겨요? 정인경 창피하다?
인싸 될까봐 아싸로 남고 싶어 나는.